이상인 부위원장 말이죠.
네.
이분이 그 와이티엔 그 취재에 따르면 어, 과거에 유진그룹의 어, 누굽니까?
네네. 네.
그, 저 회장.
유경선 회장.
유경선 회장의 형사사건 변호인을 맡았던 경력이 탄로가 났어요.
네. 맞아요. 예, 예.
이거 이해충돌 아닌가요?
어, 이해 충돌은 당연한 거고요.
네.
이거는 스스로 스, 스스로 회피해야 돼요.
음.
이, 이 이해 당사자인데 이게 이상인 부위원장이 어떤 사건을 변호를 했냐면 이천십이 년도는 유진그룹 유경선 회장에게는 아마 최악의 해일 거예요.
네. 음.
그 김광준 검사한테 오억 사천만 원을 무상으로 빌려줬어요.
음.
그리고 무이자로 빌려줬어요.
무이자로.
예, 그래서 그 정확한 뇌물 가액은 그 이자 칠천여만 원입니다.
예. 와.
무이자로 이렇게 오억 사천만 원을 빌려, 저도 좀 빌려주지.
예, 그러니까 김광준 검사만 빌려주지 말고 우리 기자들도 좀 빌려주지.
이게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그것 때문에 검찰의 수사를 받았던 해고, 또 이천팔 년인가요?
네.
그 유진그룹이 하이마트를 인수했는데 하이마트 손정구 회장이랑 이면 계약을 했어요.
음. 아.
손정구 회장에게 추가 이익, 이익을 주겠다는 내용의 이면 계약을 해서 그거 관련해서 손정구 회장과 분쟁이 벌어졌습니다.
아.
그것 때문에 그 분쟁에 대한 변호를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인가요? 삼 년간 이상인 부위원장이 했죠.
네. 예.
그리고 그 하여간 그 유경선 일가 동생분, 유경선 회장 동생분하고는 고등학교 뭐 선후배 관계고 친분은 있는 거는 확실을 함, 확실합니다. 이상인 부위원장도 그거는 인정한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해 당사자죠.
네. 예, 예. 음, 음.
당연히 이 의결에 참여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참여한 거 아닌가요?
참여했죠. 저희가 기피 신청했지만 기피 신청을 다 기각했어요.
네.
왜 기각했냐면 와이티엔 우리사주조합과 시민주주들은 그 당사자 적격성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어.
이것을 기피 신청을 낼 당사자가 아니다라는 건데, 아, 이건 법원의 판단이 아니고 그 두 명이 판단을 했습니다.
이 법원의 판단인 거죠.
이상인, 이동관 위원 두 명이, 예, 방통위가 스스로 그렇게 판단을 해서, 네.
방통위의 판단이에요. 아니, 자기가 자기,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이 제도 자체가 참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오 인 체제였으면 어지간하면 스스로 회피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 이게 있을 수 있나요? 네.
자기가 예전에 변호했던 기업이 어떻게 올라온다, 뭐 심사 과정에 올라온다 그러면 스스로 회피해도 네 명이 남기 때문에 이렇게 굴러갔단 말이죠.
음. 네. 예. 예.
그러니까 애초부터 한 명만 스스로 기피가 되면 의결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안 해야 되는 거예요. 답정너인 상황이었고.
예, 예.
그러니까는 둘이서 스스로 기피 신청을 이동관 기피 신청 이상인이 안 된다 그러고 이상인 기피 신청 이동관이 안 된다 그렇게 해버린 거예요. 이, 네.
아니, 이런 게
말도, <laughs> 말도 안 되는.
아니, 너무 기가 막혀서 도대체가 말을 할 수가 없는 수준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윤석열 정부에서 정말 상, 공정과 상식을 내걸고 당선된 대통령의 정부가 맞는지 예, 의심스러운 수준의 예, 얘기들이 막 나오고 있어서 정말 답답한데요.
네. 네. 네, 네. 네. 네.
어, 관련해서 이것도 좀 여쭤볼게요.
네.
자막오보 관련해서 이동관 위원장이 와이티엔 기자 여섯 명, 경영진 보도국장 포함해서 모두 열 명.
네, 네. 네. 네, 네.
어, 고소했어요.
네, 네.
요거 어떻게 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거는 진척은 뭐 빠른 속도로 되는 것 같진 않아요. 요 고소 내용이 사실은 이동관 위원장에 대한 기피 신청 내용이기도 했거든요.
네.
어, 그 고소장을 보면 와이티엔에 대한 적대감, 악감정이 상당합니다.
음.
와이티엔은 완전 조작방송의 대명사로 이렇게 치부하면서 저희가 그때 그 이동관 위원장에 대한 인사검증 보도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인상, 인사검증 보도와 방송사고를 같은 선상에 놓고 이렇게 흠집내기를 해오던 와이티엔이 방송사고를 가장한 또 하나의 흠집내기를 냈다 이렇게 주장을 했다고요.
네. 예. 아. 음.
와이티엔이 이렇게 악감정을 가진 이동관 위원장을 기피해야 된다고 저희가 주장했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았죠. 그 고소 상황은 현재 마포경찰서에서 수사가 진행 중인데 뭐 추가로 기자들 소환이나 이런 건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요.
음.
검찰로 넘어졌, 넘어갔다는 소리도 아직은 들리지 않습니다.
네. 근데 지금 사실은 뭐 뉴스타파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 무슨 선거 때 언론이 검증 보도하는 거는 의무지 않습니까?
네.
예, 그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인데 그 문제를 가지고 정치적으로 오도하면서 오히려 역공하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 당장 이제 다섯 달 앞으로 내년 총선 다가와 있고요.
음, 그렇죠. 예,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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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뭐 총선 앞두고 이런 이동관 위원장이 나서서 언론 장악을 하려고 하는 과정에서 와이티엔 문제도 생기고 연합뉴스 문제도 생기고 케이비에스는 지금 저런 상황이고 막 이런 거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엠비씨 어떻게 될지 모르고 이런 건데 오늘 대통령이 어, 방송 삼 법에 대해서 예, 거부권을 예, 행사한다는 겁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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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행사했습니다.
했, 이미 했어요? 벌써?
예, 예, 예.
이미 해버렸군요.
거부권 행사, 행사가, 예.
아침에 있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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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떻게 대응하십니까, 앞으로?
어, 참, 난걸 방송법이라는 것이 이게 결국에는, 음, 정치적인 풍파에 공영방송들이 어, 휘둘리지 않도록 독립성을 보장하자는 거고요. 사실 와이티엔 같은 경우는 방송법에 직접적인, 아, 방송 삼 법에 영향을 받지는 않죠.
음.
하지만 와이티엔이 앞으로 이 위기를 겪어내고, 어, 나아가야 할 지배구조의 어떤 청사진을 보여주는 거라서 대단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거든요. 앞으로, 어, 언론노조는 이제 총선이 끝나고 국회가 다시 짜여지면 다시 방송법을 발의해서 어떻게든 통과하도록 요구하는 게 우리 언론노조의 지금 현재 지침이고 방침입니다.
네. 아, 참, 이게 되게 오래된 음, 일이잖아요.
네, 네.
사실은 어, 문재인 정부 초기에 이게 좀 처리됐더라면 지금 좀 어땠을까요?
네. 네. 그랬으면 많이 달랐겠죠. 여러 가지 후회가 많아요. 그때, 그때 민주당이 처리했으면 이런 일 없었을 거겠죠.
문재인 대통령 거부권 행사 안 했겠죠.
케이비에스가 이렇게, 예, 그렇죠.
네.
케이비에스가 이렇게 망가지지 않았겠죠. 케이비에스에 뭐 같이 취재 현장에서 같이 취재하던 동료들, 뭐 동기들 뭐 이렇게 있는데 참 마음이 아픕니다. 예.
음, KBS 상황이 많이 안 좋은가요?
KBS 같은 경우는 박민 사장이 단체 협약을 아예 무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체 협약을 아예 깨버리려는 것 같아요.
단협을 깬다고요?
네, 네. 이게, 어, 케이비에스의 각종 공정방송 협약들이 있거든요.
네.
그게, 그것이 단체 협약으로 묶여져 있어요.
네.
이 단체 협약이 사측이 마음에 안 들다고 마음대로 없앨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단체 협약은 노동법이, 노동법, 근로기준법보다도 사실은 KBS 내 단체 협약은 더 강한 건 거예요.
그렇죠. 예. 상위 개념이죠.
상위 개념이고 자치적 노동법규라고요.
예. 맞습니다.
그렇게 함부로 깨지 못합니다. 근데 박민 사장은 그거 다 무시하고 자기가 원하는 보도국장 비롯해서 케이비에스는 다섯 명인가를 임명동의, 임명동의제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거 다 없애버린다는 거잖아요.
예.
근데 일단 사측이 그렇게 나와버리면 참 노조로서는 대응하기가 법적으로 대응하고 뭐 가처분도 넣기도 하지만 그러면서 망가지는 거거든요. 회사가 이렇게 방송사가.
음. 예.
그걸 회복하기는 정말 어려워요.
음. 아, 다시 또 이 역사의 퇴행 앞에서 뭐 기자들이 또 거리에 서서 기자회견도 하고 또 집회도 하고 지난주에는 그 원로 선배들하고 해직 언론인들하고 같이 프레스센터에서 그 여의도 국회까지 도보행진도 하셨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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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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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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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부영 선배님께서는 몸져 누워서 셔서 <laughs> 기자회견이나 토크 콘서트 같은 데도 못 나오시고, 예.
예. <laughs> 못 오셨어요. 아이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다시 또 언론인들이 이렇게 거리에 서야 되는데 오늘 오후 두 시 반에 기자회견 또 있으시죠? 어떤 내용입니까?
네, 이동관의 꼼수 사태를 규탄하는 내용이고요. 방송법이랑 노조법 이런 것들 어떻게든 다시 발의해서 통과시켜야 된다. 그런 의지를 담은 기자회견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하여튼 저희 편의점도 어, 뭐 언론노조와 함께 더불어서 할 수 있는 역할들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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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끝으로 저희 시청자들 지금 오천육백칠십육 분께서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아, 예, 예. 아유, 예.
어, 꼭 전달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예. 아, 근데 저희가 그 언론아싸라고 KBS, 엠비씨, 와이티엔, 티비에스 그 노조 그 지본부장들이 모여서 유튜브를 해요.
네.
수요일 날 아홉 시에 하는데 거기에, 어, 동접자 수는 보통 이백 명, 삼백 명.
네.
<laughs> 그런데 와, 역시 예, 예, 예.
제가 예전에 그랬어요. 예, 곧 올라갑니다.
아, 아, 네, 역시 전 대, 대단하십니다.
예, 곧 올라갑니다. <laughs>
저 언론아싸도 많이 봐주시고요.
네.
특히나 와이티엔 같은 경우는 그 시민주주 운동 하고 있거든요. 와이티엔 주식을 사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셔서 의결권만 위임해 주시면 되니까 거기 많이 참여해 주십시오.
음. 네.
와주라라고 합니다.
네, 와주라. 예. 저희가 언론아싸에 출연 중이신 분들과 함께 동시에 그 생방송을 해보는 그런 기획도 해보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아유, 정말 그 날도 추운데 고생 많으시고요.
네.
저희가 함께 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